안녕하세요. 사탕공자의 트럭 이야기 사탕공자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중형 트럭인 마이티인데요. 저희 작업장에 특별한 구조물 제작 및 설치, 그리고 구조 변경 작업까지 하기 위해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차주께서 중고로 차량을 구매하신 다음에 적재물 작업을 의뢰하신 케이스인데요. 적재함 내부에 적재물, 그러니까 플라스틱으로 만든 다양한 적재물들을 보관하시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구조물 제작 및 그물 설치까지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차량은 구조 변경까지 모두 마무리한 차량인데요. 어떤 형태로 구조물 제작이 진행되었는지 지금부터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재함 내부에는 문짝에 대해서 보강 작업이 먼저 진행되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문짝 위로 구조물이 올라가는 순서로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구조 변경 작업까지 모두 마무리된 상태인데요. 안쪽에 보시면은 문짝에 쫄대를 대고, 그리고 적재함 바닥에 저희가 앵글을 활용을 해서 용접으로 고정을 했기 때문에 문짝이 벌어지는 것을 일 차로 막아주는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위에 시공이 된 구조물은 접었다 폈다 하는 그런 작업이 가능한데요. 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만든 구조물의 이제 작동 방법 이런 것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위치한 저희가 주행 중에 얘가 떨어지거나 벌어지지 않도록 고정한 클립인데요. 일단 얘를 먼저 뽑아줍니다. 네, 아래쪽에 고정을 해주고요. 그리고 앞쪽에 가면 저희가 앞쪽의 구조물과 측면의 구조물을 고정해주는 역할을 하는 클립이 또 있는데요. 그 클립을 뽑아줍니다. 네, 클립은 아래쪽에 저희가 그물망 바깥쪽으로 저렇게 꽂아 놓을 수 있는 곳을 이제 저희가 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상부의 구조물을 아래쪽으로 접어서, 네, 접어서 이렇게 이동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앞쪽의 구조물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쪽의 구조물은 우측에 있는 클립을 뽑게 되고요. 네, 동일하게 아래쪽에 제작을 한 브라켓에 꽂아 놓은 상태에서 앞쪽의 구조물도 아래쪽으로 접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우측도 동일한 방식으로 이제 접었다 폈다 작업을 할 수 있게 되고요. 다시 위로 올리는 과정은 지금 보여드린 거에 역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저희가 철거용 차량 작업 많이 하는 거 다들 알고 계신데요. 구조물이 좌우로 벌어지지 않기 위해 추가로 저희가 브라켓을 또 제작을 했습니다. 지금 저희 순혁 씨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한번 보여주세요.
좌우 문짝이 벌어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역할을 추가로 할 수 있는 저희가 각파이프와 봉을 이용을 해서 저렇게 고정을 하게 되면 안쪽에 짐을 많이 싣더라도 위에 구조물들이 좌우로 벌어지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함께 시공이 진행된다, 안전하게 이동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현대자동차 중형 트럭 마이티에 진행이 된 특별한 구조물 제작 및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사용 방법 등을 소개를 해 드렸는데요. 저희가 최근 대장간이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이렇게 적재함의 다양한 구조물들을 제작하고 설치하는 일을 하기 때문에 많은 차주분들께서 적재함 작업장 혹은 적재함 대장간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데요. 소개드린 작업 외에도 다양한 시공 내용들을 제가 수시로 저희 채널에 업데이트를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근무하는 곳이 어디냐? 바로 경기도 군포시에 있는 평촌 적재함이고요. 정확한 주소와 약도는 제 오른쪽에 나와 있으니까 저희에게 많은 작업 의뢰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소개드린 작업 외에도 다양한 시공 내용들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혹은 내 직업에 맞춰서 맞춤 시공이 가능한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제게 문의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사탕공자의 트럭 이야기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사탕공자의 트럭 이야기 사탕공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